국민 인식에 오류가 있을 수 있어서 한 말씀 드립니다. 재판 지연 전술의 신공은 나경원 의원입니다. 소위 국회 선진화법 위반 사건, 일명 나경원 빠루 사건, 이것이 발생한 것이 2019년 4월이에요. 2020년 1월에 기소됐어요. 지금 6년째 1심 판결이 나지 않고 있어요. 법원행정처장,
예.
이 사건은 왜 이렇게 재판을 6년 동안이나 안 하는 거예요? 국민의힘 의원님들, 나경원 의원한테 왜 이렇게 재판이 지연되는지 자료 제출 요구해서 저한테 좀 보여주세요. 국민의힘 의원들은 재판 지연 얘기를 할 때마다 나경원 의원의 빠루 사건이 국민들이 다 생각날 거니까 알아서들 하세요.